저에게 그럼 시간을 주시고요. <clears throat> 우선 유감을 표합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유감을 표하고요. 상임위에서 한 얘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야기를 하시니까 또 제가 또 답변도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유감을 표하고, 제가 발언한 것은 성일종 전 정책위 의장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박대출이라고 하는 이름은 얘기하지 않고 정책위 의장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보니까 전 정책위 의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정책위 의장이 아, 오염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라고 말하기보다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 처리수라고 말하는 게 좋겠다. 뭐 이런 표현을 했길래 지금이 그런 얘기 할 때냐? 에? 지금 그것도 여당에서 그런 얘기 할 때냐? 정책위 의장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보니까 전 정책위 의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박대출이라고 하는 이름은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유감을 표하고, 그리고 또 제가 문자로도 또 그 부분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또 박대출 의원님에게 한 건 아니니까 제가 이 부분은 쿨하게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나 이제 또 말씀처럼 아, 지금 일본이 그 오염수가 안전하다고 한다면, 과학적으로 안전하다고 한다면 일본 내에 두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방류하려고 하니까 안전하면 일본에서 쓰고 후쿠시마산 뭐 음식물도 먹는다는데 그러면 되는데 왜 그걸 굳이 가까이 대한민국이 있고 또 태평양에 방류를 하느냐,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일본은 그 오염수를 일본에 두고, 일본이 과거 체르노빌에서 문제가 있었을 때 그걸 태평양에 방류를 러시아가 합니다. 그럴 때 왜 거기다 방류하냐고 난리를 쳤었어요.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 대한민국 국민의 식단, 대한민국 국민의 음식, 그리고 어, 안전, 무엇보다 안전입니다. 사실은 왜 일본에 있는 걸 우리가 받아야 하는지, 일본이 깨끗하면 일본 안에서 사실은 이제 처리 방법으로는 땅을 파고 콘크리트를 쳐서 그 안에 고형화 시켜 놓으면 되는데 그게 돈이 많이 든다 그러긴 해요. 근데 돈 때문은 아닌 것 같고 안에 두고 싶지 않아서 밖으로 배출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것 안 된다, 이런 취지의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전 정책위 의장이 그런 발언한 것에 대해서 제가 문제를 지적했는데 그냥 정책위 의장이라고 한 것에 대해서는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어, 조금 전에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게 뭐 기재위의 일은 아닌데 그래도 어, 부총리시니까, 그리고 또 우리 어, 수산물 업계가 초비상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에 초비상이고요.
에, 그리고 뭐 통영의 어민들, 제주도, 제가 어제 그제 광화문에 갔다 왔는데요. 제주도 고등학생들이 올라왔더라고요. 계속 오염수 방류를 저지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우리 기재부 장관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그 후쿠시마 오염수, 원전 오염수가 뭐 과학적으로 안전하다라고 한다면 그 일본에 그냥 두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일본 땅에 두고 일본에서 쓰면 되는 거잖아요. 처리해서 안전한데. 괜히 다른 나라 사람들이 걱정하고 불안해하게 할, 하게 할 필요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안전하다면, 그리고 식수로도 쓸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럼 일본 안에 두고 일본에서 농업용수로도 쓰고 식수로도 쓰고, 그러면 세계가 그냥 믿고 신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러시아가 체르노빌 때 안전하다며 태평양 근처에다 방류했어요. 일본이 그때 난리 난리를 쳤습니다. 사실은 우리 심리적으로 그렇잖아요. 저는 과학적이고 이것도 일본이 제공하는 자료예요. 아이에이이에이가 받는 그 내용이 평가하는 게 일본이 제공하는 자료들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우리 시찰단이 갔는데 시찰이 뭡니까 이름이? 검증단 그래야지. 그래야 사실은 국민이 아, 정부가 그래도 검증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사실은 대한민국 이 조금 지나면 이 그쪽에 나오는 수산물들을 수입하라라고 하는 요구가 나오지 않겠느냐, 이런 걱정이 더 큽니다. 그리고 이게 방류가 되면 아니 바다에 있는 모든 생물들에게는 어떤지, 그리고 이게 소금으로 온다는 거예요. 소금으로. 그래서 국민의 걱정이 많은데 이게 사실은 일본 바로 옆에 있는 대한민국에 타격을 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clears throat>
간단히 말씀해 주세요. 제가 경제 질문할 것도 많이 있어서요.
어, 기본적으로는 국회에서 걱정하시는 부분하고 어, 저는 정부의 이, 이, 이 관찰 그리고 정부가 걱정하는 어, 점하고 저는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전부 국민의 에, 건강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고 할 것 아닙니까?
정부도 그렇게 걱정하겠죠.
아마 그런 입장은 지난 정부에서도 일관되게 유지해왔고 그 입장은 기본적으로 같다 아, 이렇게 에, 봅니다.
그래야 합니다.
국민의 건강 안전을 위하는 어떤 조치를 어떻게 정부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그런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까?
해서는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 대국민적으로 저도 또 공부를 하고 학습을 했는데요.
그게 안전하다고 판단된다면, 아니 안전하지 않다고 해도 방류하면 안 되고 절대로 판단된다면 굳이 주변의 나라에 영향 끼치지 말고 자국에 호수 만들거나 자국에 고형화시켜서 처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고형화시켜서 처리하는 데는 그 나라 돈으로 약 이조 사천억 정도가 필요하다 그러고요. 그리고 또 해양으로 방류하면 약 삼백억, 사백억 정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안전하다고 홍보하는 데 쓰는데 팔천억 정도 썼다 그러면서 방류하는데 사백억도 안 든다고 합니다. 돈도 아끼려고 하는 거겠지만 아니 안전하다면 그 안에 두면 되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동네가 진짜 걱정입니다. 동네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다 걱정입니다. 경제가 어려운 건 현실이고 세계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했는데 세계의 다른 나라보다 대한민국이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인 것 같다 이렇게 보면서 무역 수지 적자가 오월 어, 지금 최근에 나온 결과가 어느 정도입니까?
오월
예, 최근까지 무역 수지 적자가 얼마입니까?
예, 전체 누계 말씀입니까?
예?
아니면 달, 월, 월간 기준?
아니요, 아니요. 지금 올해 누적 적자요. 올해.
올해 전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작년은 전체 누적 적자가 사백칠십팔억 정도 된다 그랬어요. 마이너스 사백칠십팔억 달러. 사백칠십팔억 달러. 근데 걱정이었던 게 지금 올해는 벌써 아닙니다. 이백구십사억인가 그러, 마이너스 이백구십사억 달러로 적자폭이 커졌다는 거예요. 제가 사실 최고위원이라 항상 체크하면서 발언을 하는데요. 얼마 전까지 백오십억 달러 적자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이월까지 이제 이백오십억 달러 이야기하더니 훅 뛰어서 이백구십사억 달러가 무역 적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올해 말은 도대체 얼만큼까지 갈 것인지 걱정이 태산입니다. 대한민국의 무역 적자 수준이 세계 어, 작년, 재작년에 세계 십팔 위에서 지금 백구십팔 위로 떨어졌다고 하는데 약 백팔십 단계가 떨어진 거죠. 맞습니까?
수치는 뭐 백 몇십이, 그거는 제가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 뭐 매달
예, 그게 지금까지 이백구십사억 달러 정도 적자가 났다고 하는 겁니다.
예, 이백구십사, 이백구십오억 달러, 예, 그 정도입니다.
바로 조금 전에 나온 통계예요.
예.
심각합니다. 그래서 벌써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윤석열 정부가 잘 돼야 국민이 안전한데 거기 제일 믿는 사람이 저는 뭐 몇 번 이야기했지만 그래도 추경호 장관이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못 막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지경인 것 같습니다. 세수 부족은 자꾸 부족해져서 지금 최근에 세수 부족은 얼마까지 올라오신 거죠? 올라온 거죠?
예, 이십사조 어, 전년, 전년 대비 예,
이십사 조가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연말까지 이대로 그대로 거친다면 오십 조가 부족할 거라고 하지만 지금 거치는 상황을 보면 오십 조 훨씬 부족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자체가 국민께 다시 돌려주는 돈이 훨씬 줄어든다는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 국민께 그러면 이렇게 부족한데 국민께 지금 지방세가 내려가는 것부터 부족한데 우선 세수 부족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한번 말씀 주시고 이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할 것인지.
예, 예, <clears throat> 우선 경제 걱정해 주시는 어, 마음 잘 알고 저희들도 늘 무겁게 생각하고 어떻게 빨리 우리 민생 경제부터 어, 그리고 수출 투자가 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무역 수지 적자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수출이 이, 부진하고 특히 반도체 아이티 중심으로 특히 수출이 부진합니다. 무역 수지의 가장 큰 요인은 에너지 수입입니다. 에너지 폭등입니다. 한 해 에너지를 약 천억 불 정도 수입하던 국가에서 에너지 가격 폭등해서 천구백억 불 수입을 하게 된 겁니다. 그게 거의 배가 되어서 그게 팔백억 불 정도, 보통 통상 부담은 에너지 가격 단순히 상승에 의한 분이 약 구백억 정도다. 우선 팔, 팔구백억 정도다. 이렇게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거기에 뭐 말씀하셨다시피 세계 경기의 문제, 우리의 수출 경쟁력의 구조적인 문제 등등이 복합돼서 이루어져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무역 수지 적자가 장, 어, 지난 사월에, 사월에 최근, 어, 적자 폭에서 그나마 가장 적은 적자 폭을 기록했고, 오월 달이 작년 기저효과 등 계절적 요인으로 조금 좋지를 않을 겁니다. 아마 오월 지나고 나면은 무역 수지 적자 폭이 서서히 개선되고 하반기 특히 사, 사분기 정도 되면은 아마 지금과 전혀 다른 모습의 여러 가지 대외 실적을 확인할 수 있을 거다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수 부족과 관련해서 맞습니다. 아, 가장 세수 부족에 크게 나타난 것이 뭐 아시다시피 이 글로벌 경기 위축에 따라서 국내 경기 상황이 좋지 않고 특히 기업의 이익이 저희들 생각보다 크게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법인세가 어, 당초 어, 생각보다 크게 에, 부족하고, 어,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부동산 가격이 워낙 높은 수준에서 지금 조정 과정을 빠르게 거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하반기 이후 금년 상반기까지 이 부동산 시장을 중심으로 한 자산 시장의 침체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법인세와 아, 양도소득세 등 자산시장 이 두 부분이 지금, 어, 세수, 어, 부족 현상을 에, 일으키는데 가장 어, 대표적인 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더 있죠. 부가가치세.
에,
경제가 잘 안 돌아간다는 뜻이죠?
그, 영, 그 영향을 일부 받긴 한데, 예, 뭐 근로소득세, 그다음에 부가세 등이 경기적인 영향을 일부 받는 것은 사실입니다.
부가가치세가 약 육 조 정도 줄었어요.
근데 큰 폭의 세수감이 일어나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아까 말씀드린 기업 이익, 기업 실적이 악화된 부분, 그리고 자산 시장이 침체된 부분, 이것이 가장 크고, 그다음에 경기와 관련된 부분은 어, 지금 어, 최근에 에, 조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은 앞으로 경기가 서서히 좀 나아지면서 그런 부분은 <clears throat> 아마 자연 어, 회복을 좀 해나갈 것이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시 질의하겠는데 부가가치세가 약 육 조 정도 덜 걷혔거든요. 원래 어려운 거니까 그것은 어, 어려운 소상공인 뭐 이런 사람들이 어려운 것에 직면해 있다는 거니까 그쪽을 맞춤 정책들을 만들어낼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그, 예.
예.
정책에 관해서는 저희들이 그렇게 유념하고, 어, 또 하나는 어, 작년 세수의 기저효과가 있는 부분이 이 금년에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금년의 흐름으로 보면은 말씀드린 대로 법인세와 자산시장과 관련된 어, 세수감이 가장 특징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송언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그러면 누구한테 하는 게 좋을까요? 제일 차관께 한번 해볼까요? 제일 차관님, 조금 전에 후쿠시마 이야기했는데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후쿠시마 오염수가 안전하지 않으면 해양에 방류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뭐 그걸 어떤 전제로 해서 제가 답변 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하지 말고 해, 안전하지 않으면 방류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대답을 하세요. 안전하지 않으면 방류하면 안 되잖아요.
예, 예.
두 번째, 안전하다고 그러고 싶어해요, 정부가. 윤석열 대통령부터 국민의힘 뭐 모두 다 이거 과학적으로 아이에이이에이가 판단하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아이에이이에이에 제공하는 자료는 일본에서 제공하는 자료예요. 우린 시찰단이라고 가면서 시료 채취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안전하다고 하면 그럼 방류하면 됩니까? 안전하다고 하면 그 나라에 두면 되잖아요. 그 나라에. 방법이 있어요. 제가 오늘 이렇게 질문하는 건 국민들께 알리는 거예요. 땅을 파서 콘크리트를 치고 거기에 고형화시켜서 처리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안전하니까 그냥 거기 써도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안전하다면. 농업용수로도 써도 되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자기 나라에 두고 싶지 않아서 콘크리트를 치고 거기 고형화시켜서 처리를 하면 약 이조 사천억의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정도 써야죠. 그런데 팔천억이라고 하는 돈을 써가면서 안전하다고 홍보를 해대고, 그리고 바다에 방류를 하면 삼백사십억밖에 안 든다는 거예요. 이런 걸 왜 대한민국 정부가 아유 가서 대한민국 국민의 이해를 구해볼게요 라고 하는 얘기를 대통령이 했다면 일본 언론이 보도하게 하느냐, 이런 겁니다. 이거 건드리기 쉽지 않은 문제인데 어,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하니까 어떤 정치인들이 어, 거기 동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문제가 대한민국의 위기를 가져옵니다. 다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 문제가 지금 오늘은 제주도 해녀들이, 바다의 해녀들이 전부 다 또 나섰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경제적 위기가 여기서부터 또 구멍이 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차관께 다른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무역 적자가 엄청나다라고 하는 것에서 제가 한번 질문을 할게요. 아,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우리 무역 수지가, 이거 무역협회에서 만든 자료로 보면 세계 몇 위였습니까, 우리가?
이십일 년도는 아마 칠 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칠 위?
예.
예. 그런데 이십이 년도 작년에 몇 위로 떨어졌습니까?
작년은 수, 어, 수출 관련해서 육 위로 알고 있습니다. 수출이.
수출이 육 위고 무역 수지가 몇 위로 떨어졌냐고요.
예, 예, 예. 아, 예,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 말, 예, 예.
이십이 년 십일월에 백구십팔 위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건 제가 정확하게 지금 말씀 네.
그러니까 아유 의원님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려면 뭐하러 정부가 있냐는 말입니다. 이십일 년도 십일월에 지금 말한 것처럼 육 위, 칠 위, 그리고 무역 수지는 십팔 위 이렇게 되다가 이십이 년도 십일월에 백구십팔 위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백구십팔 위로. 그러면 백팔십 단계가 떨어졌는데 이것까지도 세계가 다 그래요? 라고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가 기획재정부잖아요. 여러분이 해주셔야죠. 이 어려운 동안 현장은 어떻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현장은 어떻겠어요? 지금 악소리가 나고 곡소리가 나요. 그리고 그 지금 세수 감소, 어, 법인세 감소, 여러분, 어, 이 법인세 감소 우리가 법안을 바꿨는데 이게 윤석열 정부가 법인세 감소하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바꾼 거예요. 그게 이번에 적용된 건가요?
적용을 됩니다만은 사실 그 영향으로서 법인세가 빠졌다고는 보, 보는 거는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말이죠. 그게 적용도 안 됐는데 육조 팔천억 정도가 빠졌어요. 적용되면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훨씬 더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소득세는 칠조 천억 정도가 빠졌어요. 겨우 몇 월이에요, 지금? 그러면 그 법안이 적용되면 더 빠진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는 뭐 이미 예산안에 다 반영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그것 때문에 더 빠진다라고 말씀하는 건 아닐 것 같습니다.
예산안에 반영이 돼서 우리가 올해 세수가 얼마 들어올 거라고 예상했겠어요?
네. 전체는 뭐 사백조 정도 지금 들어오는 걸로 세수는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예산안에 반영했는데 그 사백조에 구멍이 안 나겠다고 반영이 된 거예요? 그 반영해서 사백조 했는데 벌써 구멍이 뻥뻥 나고 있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장관님?
질문 제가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그 무역 수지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세계 경제하고 우리나라 경제하고 좀 다른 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이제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는 우리나라는 이제 에너지 다소비용에 에너지 굉장히 수입으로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이 나라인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에너지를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고 그
그렇게 하면 그럼 그전에는 에너지 수입 안 해요?
아니 그렇기 때문에 에, 아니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가격이 굉장히 높이 올라가는 측면에서는
그전에는 에너지 수입 안 해요? 여러분이 내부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야지 자꾸 아까도 그렇고 에너지 얘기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결이 되냐는 겁니다.
아니, 의원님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좀 들어주셨으면 하는데요.
아니, 설명을 그러니까 내부 진단을 제대로 해야지
예, 좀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다른 걸로 돌리면 어떻게 해결을 합니까?
예, 예. 예, 의원님. 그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에너지 다소비용이고 그리고 우리는 대외 의존도가 다른 나라보다 좀 높기 때문에 일반적인 다른 나라들의 경제 상황하고 지금이 저희가 조금 불리한 위치에 처해 있다는 걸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법인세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항상 세수 문제는 저희가 예산안에 따라서 이게 감소한 것이 아니고 어, 작년 하반기부터 급격히 경기가 이제 나빠지기 시작하는데 법인의 수익이 나빠진 거는 금년 초에 이제 나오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그 결산을 하고 나서 그거의 결과로 해서 지금 법인세가 굉장히 안 좋게 수입이 안 좋다는 거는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마무리해 주시고 나중에 추가 또 질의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다 반영해서 예산을 짰습니다 라고 했는데 반영했는데 반영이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확확 세수가 줄는 거 아니에요.
위원님.
세수가 준다는 이유는 뭡니까? 부가가치세는 오조 육천억이 줄었어요. 벌써 몇 개월 되지도 않았는데. 그러면 현장에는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야 되잖아요.
어, 어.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은 기재부예요. 대한민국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기재부. 영업사원 이러면 뭐합니까? 달려다니면서 반도체 영업하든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서영교 의원님 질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부분을 알겠습니다.
네네.
죄송합니다. 이런 부분을 좀 더 보시고, 아, 여러분 우리들한테 공급망도 오고 재정준칙도 오고 잘 오더라고요. 잘하셨어요. 그런 것도 열심히 하시고 다른 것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지 함께 해결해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자꾸 전 정부 탓, 에너지 탓, 뭐 이런 거 다 하지 말고 내부에서 해결 방안을 만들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만들어 내십시오.
네.
예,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것처럼 수정하셨지요?
네.
예, 우선 오이시디가 그 세계 에, 그 전망치, 세계는 성장률을 이 점 영 점 사 퍼센트 올려서 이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전망하고 있고요. 지 이십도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더 상향해서 이 점 육 퍼센트로 전망하고, 저희 한국에 대해서는 영 점 이 퍼센트 하향해서 일 점 육으로 전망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 한국은행 총재께서도 어, 다시 정정한 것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아, 제가 자, 자, 자꾸 이해했던 게 저는 선진국하고 자꾸 우리나라를 비교하다 보니까 오이시디 내 선진국은 일 점 삼인데 오이시디 전체로는 위원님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네. 네. 오이시디 내 지 이십입니다.
예, 예.
예. 예.